밥은 늘 두 그릇이었습니다. 젓가락은 두 벌이었고요. 하지만 한 사람의 자리는 3년째 비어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67세 한은자입니다. 남편은 3년 전 퇴직과 함께 혼자 서울로 올라갔습니다. 잠깐 일 좀 더 하고 올게. 그게 마지막 말이었습니다. 그 후 그는 단 한 번도 집으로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명절에도 생일에도 전화 한 통 없었죠. 그래도 저는 매일 밥상을 차렸습니다. 된장찌개, 달걀말이, 고등어 구이. 늘 그가 좋아하던 반찬이었죠. 식탁 맞은편 빈 의자에 수저를 올리며 말했습니다. 여보, 오늘은 내가 고등어를 너무 태웠네. 대답은 없었습니다. 그렇게 3년이 흘렀습니다. 그날은 첫눈이 내리던 날이었습니다. 우체통에 낯선 봉투 하나가 꽂혀 있었죠. 보낸 사람 김영수. 남편의 이름이었습니다. 손이 떨렸습니다. 봉투를 여니 사진 한 장이 들어 있었습니다. 남편이 다른 여인과 함께 웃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손에는 작은 아이가 안겨 있었죠. 그날 밤, 저는 처음으로 밥상을 차리지 않았습니다. 식탁 위엔 단 한 개의 빈 그릇만 올려두었습니다. 그리고 남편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잘 지내요? 짧은 침묵 후 들려온 대답. 은자야, 미안해. 그 말에 저는 웃었습니다. 이제 괜찮아요. 그 사람, 밥은 잘 먹여요? 전화를 끊고 저는 그동안 차려온 밥그릇을 창문 밖으로 내던져 버렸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이제 밥상을 하나만 차립니다. 그릇도 젓가락도 하나뿐이죠. 하지만 여전히 습관처럼 중얼거립니다. 여보, 오늘은 반찬의 간이 세네요. 남은 인생 혼자인 것에 익숙해져야 하는데 아직까지 쉽지 않네요. 외로움과 공허함을 이겨낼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여러분의 마음을 나눠주세요. 감사합니다.